기아자동차 pbv 모델 중 가장 먼저 선보이게 될 pv5 모델에 대한 정보를 가져왔습니다. 올해 하반기에 국내와 유럽 시장에 모두 출시를 한다고 밝혔죠. 거의 삼 개월 정도 남은 셈입니다. 국내에서는 pbv 전용 생산 시설인 이브이오 공장을 화성에 설립하여 차량을 대량 생산 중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본 적이 없긴 하지만 현재 국내에서 테스트 pv5 모델이 돌아다닌다고 합니다. 아마도 수도권에서 도심 주행을 하는 것 같은데요. 포착한 사진들도 정말 많이 업로드가 되어 있습니다. 차량 주행 테스트 및 전비 성능에 대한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피브이파이브는 대략 사백 킬로미터라는 주행거리를 제공한다고 밝혔었죠. 그리고 삼십 분 급속 충전도 지원을 해준다고 합니다. 말이 사백 킬로미터이지 물건을 적재하거나 많은 승객들을 탑승하게 된다면 오히려 사백 킬로미터는 안 나올 수 있다고 보실 수 있겠네요. 겨울에는 더욱 줄어들게 되죠. 다소 주행거리는 조금 아쉬운 상황이긴 합니다. 그래도 차량 가격이 저렴하게 나오거나 또한 전기자동차 보조금을 받게 된다면 저렴한 차량으로 볼 수 있으니 따져보면 사백 킬로미터 주행거리도 나쁘지 않다라고도 볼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더 자세한 설명들과 피브이파이브에 대한 소식들은 제가 찍어온 실물 자료들을 토대로 현재 피브이파이브의 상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제이비월드의 제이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광고도 삼십 초 이상 봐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기아자동차 pv5 특징들은 모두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간단하게 살펴보자면 기아자동차의 새로운 전기 powertrain 미니밴 차량이죠. 그러나 새로운 플랫폼으로 탄생을 하면서 사용자 목적에 따라 다양한 컨셉을 가진 차량으로 구입할 수 있습니다. 그 말인 즉 피브이파이브는 승용 미니밴 모델뿐만 아니라 화물을 적재할 수 있는 화물 차량, 실내 공간을 캠핑카처럼도 꾸밀 수 있고 픽업 모델로도 사용할 수 있는 것처럼 정말 다양하게 컨셉으로 차량을 꾸며서 사용할 수 있다는 소리로 볼 수 있겠는데요. 이렇게 기아자동차가 기존에 없던 다목적 차량을 선보인 것입니다. 작년에 처음 컨셉 모델로 선보였으며 올해 이천이십오 서울 모빌리티쇼 국내에 선보이면서 올해 하반기에 차량을 출시한다고도 예고를 했습니다. 완전히 미래지향적인 모습을 가진 미니밴 차량이고요. 언뜻 보면 스타리아와 많이 비슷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스타리아가 독특하게 생긴 우주선 모양으로 생각보다 국내 시장에서 성공적인 모습을 보여줬기에 현대자동차 그룹이 기아자동차의 새로운 차량으로 스타리아와 비슷한 pbv 모델들을 디자인한 것 같네요. 오히려 크기는 더욱 작죠. 또한 피브이파이브는 국내 시장뿐만 아니라 유럽 시장, 호주 시장을 공략할 것이라고 합니다. 기아자동차가 첫 픽업 트럭인 타스만을 국내 시장과 유럽 시장에 같이 출시를 하면서 나름 해외에서도 성공적인 모습을 보여줬기에 이 pv5 차량도 유럽 시장에 진출을 하여서 기아자동차의 입지를 확대한다고 합니다. 국내와 마찬가지로 유럽 시장에 pv5 차량이 만약에 나오게 된다 하면은 개인적으로 승용 모델 미니밴 차량보다 화물 적재용 화물 차량이 가장 많이 판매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네요. 물론 차량이 다용도 목적으로 나와서 여러가지 용도로 사용이 가능하여 선택을 할 수 있지만 차량 디자인도 그렇고 특히 이 pv5 실내 공간이 전고가 일 점 오 미터가 넘어간다고 합니다. 사람이 탑승을 하게 된다면 널널한 머리 공간을 보여주고 적재 용도로 사-, 차량을 사용하게 된다면 길고 높은 물건도 아주 손쉽게 사용할 수 있다는 소리죠. 그렇기에 제가 생각하기에는 화물 차량이 더욱 인기가 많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스타리아 전기자동차도 곧 유럽 시장과 국내 시장에 출시를 한다고 밝혔습니다. 스타리아는 사 점 칠 미터 전장을 가진 pv5 모델보다 훨씬 더 큰 대략 오 점 일 미터 정도를 가지고 있죠. 그렇기에 스타리아는 피브이파이브보다 조금 더 비싼 가격을 가지고 있기에 피브이파이브에 비해 큰 경쟁력은 없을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국내로 유럽 시장으로 출시를 해도 피브이파이브의 수요가 더 높을 것이라고 예상이 되네요. 결론은 피브이파이브는 패밀리카 용도로 사용하는 수요보다 화물차로 사용하는 수요가 더 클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또 국내에서는 pbv 전용 이브이오 공장도 설립한다고 하니 대량 생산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소리죠. 차량이 출고하기에도 시간이 별로 안 든다라는 소리도 볼 수 있겠고, 개인적으로 구입을 하는 것보다 화물 적재를 많이 사용하는 회사에서 이 pv5 차량을 대량으로 구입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 도심에서 사용하기에는 정말 최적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우체국이나 뭐 쿠팡 이런 브랜드에서 pv5 차량을 구입을 해서 화물 차량으로 사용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네요. 피브이파이브가 올해 하반기에 출시한다고 밝혀졌고, 이전에 pbv 차량 컨셉을 공개할 때 pv5 차량 말고도 피브이원과 피브이세븐까지 모두 공개를 했죠. 피브이파이브보다 작은 모델과 큰 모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이 피브이원 차량이 가장 궁금하긴 합니다. 거의 소형 에스유브이 차량급으로 작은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데요. 실내 공간은 부족하긴 하나 pv5 차량보다 훨씬 더 저렴한 가격으로 나오게 될 텐데, 특히 도심에서 배달 용도로 사용하기에는 아주 최적화된 차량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기아자동차는 화물 적재에 최적화된 pbv 시리즈를 만들면서 국내에서 큰 입지를 다질 것이라 예상이 되네요. 다시 피브이파이브로 돌아와서 피브이파이브의 스펙들은 모두 공개가 되었죠. 칠십일 점 이 킬로와트아워 배터리와 오십일 점 일 킬로와트아워 배터리 총 두 가지가 제공이 되죠. 앞서 언급했다시피 주행 거리는 사백 킬로미터를 넘게 보여줍니다. 모두 준수한 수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powertrain은 크게 특별한 점은 없는데요. 확실히 피비브이는 주행 성능보다 실용성 측면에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지엠피에스라는 새로운 기술을 적용해서 바디를 교체하는 방식도 추가가 되었고, 스케이트보드 콘셉트를 활용하여 다양한 차체 상부 디자인을 평평한 베이스에 통합할 수 있게 또 구성을 했죠. 이렇게 다재다능한 기술들을 바탕으로 소형차부터 대형차까지 다양한 세그먼트에 맞춰 광범위한 피비브이를 개발하도록 노력을 한 것 같습니다. 차량 부품을 모듈 방식으로 조립할 수 있는 혁신적인 기술인 flexible body system, 이런 다양한 기술들이 또 탑재가 되죠.
이렇게 새로운 플랫폼에 새로운 기술들을 기아자동차가 투입을 한 것 같습니다. 특히 실내 공간을 보시게 되면 놀라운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정말 곳곳에 많은 수납 공간을 가지고 있고 필요 없는 부분들을 모두 제거하며 공간 활용에 최적화가 되어 있다라고 느낄 수 있는데요. 일 열 인터페이스도 기존 기아자동차에서 제공이 되는 모습과 비슷한 부분은 있지만 pbv 시리즈들은 새롭게 구성이 되었습니다. 자, 제가 직접 촬영한 일 열 공간의 모습부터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도어 쪽을 보시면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죠. 지금 보시게 되면은 창문을 여는 버튼 제외하고 첫 번째 수납 공간, 그리고 두 번째 수납 공간, 또 하단 부분에 추가적인 수납 공간이 위치해 있습니다. 이렇게 도어부터 시작을 해서 차량 곳곳에 많은 수납 공간을 볼 수 있고요. 이렇게 하단 부분에도 또 소화기가 들어갈 수 있을 만한 크기의 수납 공간이 존재하면서 또 전면부를 보시게 되면은 여기 앞에 수납 공간이 또 위치해 있습니다. 계기판도 굉장히 조그만하게 구성이 되어 있죠. 여기에도 물건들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으면서 또 이쪽에 C타입 충전기 두 개와 뭐 유에스비 충전기 하나가 마련이 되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여기에 뭐 핸드폰을 연결을 해서 핸드폰 거치대를 연결해서 충전을 하면서 갈 수 있게 이런 짜잘한 버튼 구성들을, 짜잘한 공간들을 마련을 해놨네요. 그리고 이렇게 센터 콘솔 부분에도 다양하게 무선 충전기와 함께 수납 공간이 위치해 있고요. 여기 센터 콘솔 팔걸이가 없는 게 살짝 아쉽긴 합니다. 요거는 조금 단점이 될 수도 있긴 하네요. 어쨌든 뭐 이 차량으로 편의적인 기능으로 만들어 놓은 차량이 아니기 때문에 확실히 승용 모델보다 화물 적재 용도로 맞추어진 차량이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간단한 디자인은 앞서 제가 영상을 통해서 봤죠. 이렇게 보여집니다. 확실히 네모난 형태로 되어 있으면서 이 일 열 공간 창, 일 열 창이 정말 큽니다. 제가 실제로 봤는데 이게 이 열 창보다 훨씬 두 배 가까이 크기 때문에 뭐 공간이 아니 시야적으로 봤을 때는 좀 넓은 시야를 뭐 제공할 수 있긴 하나 이게 제가 스타리아를 직접 끌어보기도 했고 직접 주행을 많이 해봤는데 여기 햇빛이 정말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블라인드를 설치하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pv5 차량도 스타리아처럼 블라인드를 설치해서 화물 적재 용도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지금 현재 이 차량은 패신저 모델답게 테일게이트가 위로 열리는 방식으로 되어 있는 차량인데요. 옆에 카고 모델은 양문으로 개방하는 방식도 존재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테일게이트도 여러가지 종류가 제공이 되고요. 지금 적재 공간이 보이죠. 요거는 승용 모델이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으로 보여줄 수 있으나 높이도 그렇고 길이도 그렇고 공간이 큽니다. 사 점 칠 미터라는 다소 크지 않은 중형급 에스유브이, 엠피브이 차량으로 볼 수 있긴 하나 실내 공간을 정말 많이 늘려놓으면서 차량의 공간을 많이 활용을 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슬라이딩 도어가 탑재가 되어 있어서 또 좁은 공간에서도 차량의 문을 쉽고 열고 닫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 내장지를 보시게 되면은 크게 고급적인 모습은 보여주지 않습니다. 그냥 의자라고 볼 수 있겠네요. 차량의 가격을 줄이기 위함이라고 볼 수 있겠죠. 뭐 그렇게 프리미엄적으로 나온 차량이 아니기 때문에 불편하지 않을 정도로만 시트를 구성해 놓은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카고 모델이죠. 카고 모델은 이렇게 사람이 진짜 앉을 수는 없긴 하지만 모든 부분이 수납 공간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화물을 적재하고 다닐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컨셉이 많이 마련이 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테일게이트는 또 양문 개폐형이죠. 자세하게 보시면은 여기 위에 또 랜턴도 존재합니다. 이런 걸로 뭐 물건을 싣고 또 내리기에 수월하다라고 볼 수 있네요. 마찬가지로 슬라이딩 도어이기 때문에 차량의 물건을 적재하고 또 내리기도 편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도 피브이 파이브에 대한 소식으로 가져왔습니다. 올해 하반기에 출시가 된다고 밝혔죠. 가격은 아직 나오지 않았으나 대략 사천 후반대로 알고 있습니다. 사천 후반대로 나오게 된다면 차량 자체 가격은 비싸긴 하나 그래도 국내 새롭게 적용이 된 전기자동차 보조금, 여러가지 다양한 혜택들, 또 화물세금을 받게 된다고 하면은 차량의 가격은 절반으로 줄어든 이천만 원대 초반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게 따지면은 pv5 그렇게 비싼 가격은 아니긴 하죠. 한국 시장에서도 그렇고 유럽 시장에 출시를 한다고 예고를 했고 또 pbv 전용 공장도 세웠다고 하죠. 그만큼 기아자동차가 자신감 넘치는 피브이 파이브를 자랑하는 것 같습니다. 대략 삼 개월 정도가 남았는데 과연 피브이 파이브는 많은 수요를 보여줄지 아니면은 전기 powertrain이라는 안 좋은 인식으로 수요가 없을지 정말 궁금한데요. 자, 그러면 오늘 피브이 파이브에 대한 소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감사합니다.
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ain't that great. I don't wanna go to work, cause my boss is a jerk, and I'm not even that paid. I need a change in my life, cause I don't feel alive, and there's nothing that makes me happy.